네, 안녕하세요. 까칠한 조땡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자료는 이 자료인데요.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주는 파워포인트 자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최근에 이제 국가대표팀의 엠블럼, 유니폼, 킷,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 본 자료고, 그 색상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참고했다라는 것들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만드는 방법 좀 간단하지만 손이 조금은 많이 가는 그런 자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좀 흰색의 슬라이드 배경에 직사각형 도형을 하나 놓고요. 네, 요 색상으로 채워줬습니다. RGB 1, 10, 39 요 색상으로 채워줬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패턴 문양을 만들 건데 그 문양으로서 사용한 게 대각선 줄무늬 도형이에요. 요 도형을 요렇게 하나를 삽입을 해주세요. 그리고 도형 서식에서 선은 필요 없고요. 그라데이션 채색을 했는데요. 요쪽의 색상은 아무거나 지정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냥 투명도를 100%로 둬서 투명하게 그냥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관은 없겠고요. 저는 그냥 요 색상이랑 동일하게 일단 지정을 했고, 또 하나의 중지점은 요 색상, 핑크 색상 RGB 281494 이 색상으로 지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방사형에서 안쪽으로, 네, 가운데에서부터 원형으로 이렇게 방사형으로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 선택을 해주고요. 얘를 일단 보시면 요 노란색 포인트가 보이실 거예요. 요 포인트를 이동시켜서 이렇게 두께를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조금 너무 이제 얇지도 또 굵지도 않게끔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, 그게 참 어렵지만 적당한 수준에서 크기를 만들어 주시고, 얘를 이제 복제 컨트롤 D 키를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쭉 나열을 시켜 줄 거예요. 그리고 간격은 약간만 좀 주신 상태로 해주시고요. 쭉 아래로 컨트롤 D 키를 계속 눌러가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세요. 끝까지. 그리고 이제부터가 이제 수작업이 되는데요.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 모서리를 잡고 마우스로 쭉 끌어서 요 상단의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끌어주세요. 물론 한 번에 여러 개의 도형을 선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끌어주셔도 됩니다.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되는데, 제가 수작업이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모든 도형들을 크기를 계속 이제 키워줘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요 노란색 포인트를 계속 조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게 이제 패턴에 있어서 멋을 내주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한 번에 키우기보다는 하나씩 이렇게 키워가면서, 그리고 노란색 포인트를 이동시켜가면서 그 수준을 좀 보시면서 이제 만들어 보시는 것을 좀 권해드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진행되게 되겠고요. 그래서 너무 이제 그 폭의 그 두께의 수준을 동일하게 하면은 또 그것도 멋이 없거든요. 그래서 중간중간 하나는 중간 정도의 수준, 두께로 해주고, 하나는 완전 이렇게 얇게 처리를 해주는 거죠. 간격에 있어서도 이렇게 좀 줄여준다거나, 그리고 얘도 키워주고 또 완전히 얇게, 거의 선처럼 보이게끔 이렇게 조정을 해본다거나, 그리고 그 다음은 또 두껍게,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동일한 두께로서만 이렇게 갈 것이 아니라 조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좀 규칙성이 없게끔 오히려 만드는 것이 좀 더 멋있게 디자인을 해볼 수 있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러한 방식으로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두께가 좀 서로 다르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요 모서리 부분까지만 한번 만들어 본 그런 자료가 되겠고요. 그런 이제 수작업만 계속 진행이 되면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가운데에 이제 방사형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요 색상과 동일하게 했기 때문에 이런 좀 멋진 느낌을 낼 수 있게 되는 거겠고요. 나머지는 텍스트고 도형에 아이콘을 넣은 것이고, 선을 이용해서 그냥 좀 모던하게 엣지 있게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표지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면 되겠고요. 따로 작업 방법에 있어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, 사실. 그냥 다 노가다일 뿐입니다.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, 배경 서식에 있어서는 이 부분은 동일해요. 그냥 직사각형 도형을 넣어주고요. 요 패턴 부분을 지금 그룹이 지정되어 있어서 패턴 부분을 복사해서 다시 가져다 놓고요. 네, 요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도형 병합을 시켜주는 방식으로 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도형 병합을 시켜주고요. 그리고 얘는 일단 겹쳐지니까 빼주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, 네, 좀 키워주셔도 상관이 없고요. 아래쪽 부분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직사각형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줘서 잘라내줍니다. 네, 도형 빼기. 그리고 이번에는 꼭 방사형 그라데이션일 필요가 없으니까 선형 그라데이션을 이용해서 변화를 줘봤고요. 그 각도 방향들에 따라서 좀 느낌이 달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100도 정도, 얘는 130도가 됐네요. 정답은 없으니까요. 130도로 맞춰주면 이런 식으로 또 굉장히 깊이감이 있고 공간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타입으로서 하나의 패턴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줄무늬 패턴을 만드는 것이 수작업으로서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작업이다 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고요. 굉장히 모던하고 엣지 있는 그런 자료들이 그런 작업만으로서도 완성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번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